할렐루야! 오늘은 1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4장에서 7장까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창세기 6장 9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6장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훌륭한 일을 하여 후세에 명예로운 이름을 남겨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명예로운 인물 노아가 나옵니다. 그는 어떻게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후세에 명예롭게 남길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노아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먼저 노아는 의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의인은 본질적으로 의롭고 착하며 고결한 인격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죄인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려고 힘쓰는 경건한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노아는 완전한 자였습니다. 완전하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흠이 없는 완벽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완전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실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실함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던 자였습니다. 동행이란 무슨 말입니까? 함께 걷는 것, 함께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노아가 명예롭게 자신의 이름을 후대에 남길 수 있었던 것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려 힘쓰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노아는 성실한 마음과 자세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에 순종하려 힘쓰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실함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 살아갈 때도 너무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노아와 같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명예로운 이름을 남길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할 때 동행하는 것이 곧 그렇게 살아가는 비법입니다. 늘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경험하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말씀과 동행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일에 힘쓸 뿐만 아니라 성실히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감으로 먼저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또한 이렇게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의 동행함, 또한 주님과의 함께함의 중요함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노아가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로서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말씀과 동행하는 이 하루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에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하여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